형님 이 번 천직이야, 천직이야.
브레이커스가 초공격입니다.
한양대학교 선발 투수입니다. 일 번 타자 강민국이.
뭐야, 강민국이 일 번이야? 야, 뭐야, 왜 김태균 이 번 타자야?
김태균 이 번 타자 카드 볼거리가 될 것 같아요. 약간 먹힌 타구인데요.
안타, 안타.
유견수 유격수 그 사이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. 오, 지금 이 루로 뜁니다. 볼 연결되고 있는데 송구 빠져요. 김태균 선수는 이 번 타자로 출장을 하고 있고요.
이 번 타자는 케이비오 통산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그런 타순입니다.
번트 번트!
강한 이 번, 강한 이 번!
팔 승 일 패.
오케이.
오른쪽.
야.
됐다.
오케이.
이 루주자는 태그업 준비. 우익수 플라이. 그리고 삼 루까지 강민국입니다.
지금도 약간 늦었어요. 진루타는 됐습니다.
형님 이 번 천직이야.
이 번 딱이네. 야, 이 번 타순 딱이네.